이브 한번 해보자. <clears throat> 그렇게 갓게임이라면서요. 정오가 조금 지났을 무렵 회색빛 하늘 아래 이브와 이브의 부모님은 미술관으로 화양했습니다. 잊은 물건은 없니 이브? 그래, 손수건은 생겼니? 그 생일날 준 거 말이야. 주머니 속에 잘 넣어두렴. 잃어버리지 않게 말이야. 어쩌고 저쩌고. 부모님인가? 그러네. 이브 소리가 좀 작나? 아닌가? 자, 도착했다. 포켓몬 리그장이야. 게르트나라는 사람의 전람회인데 그림 말고도 조각이라든지 여러가지 재미있는 작품 어쩌고. 그럼 접수하러 가볼까? 이 미술관을요? 진짜로? 먼저 가서 보고 싶다고? 알겠니? 미술관에선 조용히 있어야 한단다? 나 맨날 미술관 가면 엄청 떠들었는데? 진짜 미친듯이 떠들고 다녔는데? 맨날 사람 욕먹고. 오, 레이스 손수건. 저장이 없네요? 템플릿. 타이틀 화면으로. shift 키가 타이틀 화면이냐? shift 키가 타이틀 화면이야? 미술관을 둘러봅시다. 안녕? 얘 깨 아니야? 게리? 개성이라는 건 표정이라고 생각해. 그래? 무개성. 아, 그래서 지정석. 이상한 소파. 신기하긴 하네. 짠! 물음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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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지? 이제 나가면 사람이 없어. 검은 모습의 너. 물음표? 저거 그거 아니야? 아오니? 아오니 여차 버전 같은데. 과실, 여인, 다이아몬드, 눈깔이, 매달린 남자, 엄마, 아빠, 어, 화면 있죠? 아니요. 아, 이거 우시프트도 걸리는구나. 아무도 없어. 저장은요? 짠. 그 사람의 접근을 용납치 않는 그 세계를 어쩌고 하기 위해 나는 캔버스 안에 그 세계를 물음표했다. 장미다. 정신에 어쩌고. 뭘까? 기침하는 남자. 파수꾼. 쓸데없는 그림이 이렇게 많어? 짠. 정 뭐? 정진이라 그랬나? 정신이라 그랬나?
어디로 가야 하오? 어서오세요. 게르테나의 세계. 오늘 엑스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 관에서는 현재 와이즈 게르테나전을 땡땡하고 있습니다. 게르테나가 생전에 그린 기묘하고 아름다운 작품들을 부디 마음껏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XXXXXX. 뭐라는 거야? 정말 이상한 곳이구만. 여기로 가나요? 왜 저런 데는 항상 출입문이 열리지 않을까? 어? 아, 오케이. 누가 지나갔어. 올 거면 들어와, 이 새끼야. 관종인가 보네. 귀여운 자식. 들어가면 되나? 이리 오렴 이브. 이리 오렴 이브. 어디로 가라는 거야? 그림은 그대로고. 이제 밑으로 가서 거의 심해 어쩌고 가면 되나? 아닌데. 짠. 짠. 붉은 장미. 얘 기침하겠지 분명히? 아니네. 기침하는 남자라길래 기침할 줄 알았는데. 여기요? 길이 없는, 뭐야, 바뀌었, 아닌가? 자, 그럼 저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저장. 포스터가 왜 하필 아귀일까? 일로 가볼까? 뭐야 저거? 과일이 떨어져 있다. <clears throat> 입가심, 음? 검은 모습의 나. 깨달음? 이리 오렴 이브. 아래로 내려오면 비밀의 장소를 알려줄게. 오케이. 아래로 갈게요. 그 전에 저장. 아래로, 아래로, 발자국! 들었다. 이제 못 나가겠지? 아니네? 아니요. 빨강과 파랑. 이리온, 이리온, 이리온. 뭐니? 이브님 어서와요. 당신이 오길 기다렸어요. 붉은 장미를 얻었다. 꺼져. 저장 안 되나? 에잇.
뭔가 떨어져 있다. 오, 그 장미가 어쩌고를 잃어갈 때 그대도 어쩌고 된다. 귀신이 귀엽게 바뀌었는데? 다시 들어가면. 돌려달라고? 싫어 임마. 내 거야. 왜 건들고 지랄이십니까? 제 거예요 이거. 돌려줘. 아이고 싫다니까 엄청나게 집착을 하는구만. 길 없어. 저 저장 안 했는데요. 짠. 저장 있다. 짠, 짠. 파일. 이브님 오셔서 다행이야. 자, 이제 저를 캐리해 주시겠죠, 이브님? 잠깐만, 채팅창 렉 걸렸어. 껐다 켜야지. 됐어. 파란 열쇠를 사용했다. 테두리를 주의. 무당벌레 그림, 벌 그림, 나비 그림, 거미 그림. 송이님 어서와요. 짠. 프롤로그. 제1장, 제2장, 최종장. 그 다음은? 뭐야, 못 지나가? 뭘까요? 5분 전부터 몰래 지켜보고 있었다고? 아이. 뭔 소린가 했더니 저거구나. 아, 이런. 리로드 해야 되잖아. <laughs> 스토커. 타이틀. 돌아가고. 이 브금 되게 좋은 것 같아. 짠. 디스코드 뭔가 메시지가 왔네? 오케이. 갑시다. 완벽주의자. 아니에요. 체력이 달면 뭔가 위험해질 것 같아. 모서리 주의. 어이? 오케이, 나이스. 짠. 개미 그림. 아까 개미 있지 않았나? 노신님 어서와요. 문이 잠겨있어. 야, 잠깐만. 문이 잠겨있다고? 야, 개미야. 나 개미. 나 그림 무지 좋아. 내 그림 무지 멋져. 내 그림 보고 싶은데 좀 멀리. 내가 갖다 줄게. 개미 귀여워. 떼어낸다. 당연히 떼어내야지. 이 정도는 뭐 당연하겠죠. 안녕 개미야? 아, 그거 내 그림. 역시 무지 멋져. 해벌레. 해벌레. 거미인 줄 알았어요? 여기다가 개미 그림. 죽었어! 개미가 죽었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자. 또 죽어, 임마. <laughs> 병신 멋지나 위치!
개미였던 것. 내가 나쁜 사람 같잖아. 저 정말 착하고 선량한 사람입니다. 그러고 보니 개미 죽었다 그러지 않았나? 개미였던 것. 개미였던 것. 안녕, 개미였던 것아? 내 그림 어쨌어? 내 그림 어쨌어? 네가 직접 가봐 임마. 오, 갈고리 뭔가요? 아니요, 아니요. 오, 귀여워. 야, 내가 얼마나 착하고 선량한 사람인데 사람들이 믿지를 않네? 저거부터 보자. 붉은 장미 그림이 있다. 어? 뭐야? 걸리는 거야? 죽는 거구나. 푸! 푸! 아이고. 이브가 죽었습니다. 내 탄 아니야. 아무튼 내 탄 아님. 에이. 장미를 꽂는다. 체력 회복 오케이. 다른 건 없나? 뭐야? 뭐야? 뭔가 떨어져 있다. 나무 물고기를 얻었다. 가만히 있어 보라고요? 킹치만 얻었는걸? 저장하고. 저장은 필수죠. <clears throat> 얘는 또 뭐니? 아니요? 응? 숨바꼭질 할래? 누른다. 이 새끼. 지가 벗고 있는 게 다 나쁜 놈이지. 매우 불쾌한 그림을 보고 말았다. 아우. 안녕? 찾았네. 상품. 상품! 상품 내놔! 상품 줘. 빨간 솔. 치워라. 억. 손 치워라. 시야 가리지 마라. 뭔가 떨어져 있다. 나무 물고기 버튼을 얻었다. 근데 망했잖아. 다시 해야지. 젠장. 저거 설마 랜덤입니까? 아니요. 너 아까 여기 있었지. 아이 새끼야, 네가 벗고 있는 게 잘못이지. 아, 또 시야 가리기. 아웃. 노래 꺼졌고. 달밤? 변태라니. 아, 놔. 저놈이 잘못했네. 해골이 나쁜 놈이네. 쟤가 사실 그거죠? 다 알아, 임마. 숨바꼭질 할래?
너 찾으면 딱 걸렸어, 너. 고정이냐, 이거? 큼. 몸매가 꽤 좋은걸. <clears throat> 어이? 어이? 왜 자꾸 네가 나오냐? 아니, 어이가 없네. 이건 제가 보려고 한 게 아니거든요. 근데 뭐, 숨바꼭질 할래? 달밤. 노렸다니. 노렸대. 이걸 노린다고? 짠. 아, 칼질. 아웃. 짠. 불길한 그림을 보고 말았다. 아니! 야, 어떻게 쟤만 빼고 다 찾냐? 어이가 없네. 리얼 프로 운빨로. 여기서도 운이 없는 게 참 그지 같군요. 짠. 달밤. 짠. 너는 여기만 있냐? 아유, 지겹다 지겨워. 이제 저것도 떨어지는 그림. 그러면 너 여기 있겠지? 아니네? 나도 그만하고 싶다고. 아, 나 진짜 빡치게 하네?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너. 딱 걸렸어. 숨바꼭질. 클립각이었는데 못 잡았대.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아, 손바닥 또 시야 가리기. 어, 찾았다. 나이스! 선물 내놔. 어이. 물고기 열쇠를 얻었다. 주방장의 솜씨. 짠. 어휴, 힘들어. 저장. 저장은 필수입니다. 짠. 끼운다. 가자. 이씨, 새끼가 나한테 침을 뱉어? 야, 뒤질려? 새하얀 그림이 있다. 잊어버릴 침. 입조심. 제일 조심하라고? 가까이 가면 딱 봐도 안 되겠죠. 저거 아직도 유효한 거였어? 거짓말쟁이들의 방. 여기로 가면 안 되나 지금? 암호. 네, 잊어버릴 즈음. 자, 사실을 말하고 있는 건 녹색 옷뿐이야. 석상의 정면으로 보고 서서 동쪽으로 두 걸음, 남쪽으로 두 걸음. 노란 옷의 동의. 흰 옷이 말하고 있는 건 진짜야. 석상의 정면으로 서서 동쪽으로. 석상의 정면으로 보고 서서 서쪽으로 세 걸음, 남쪽으로 한 걸음. 그곳이 정답. 뭔 개소리야!
이렇게 말하고 있고, 얘는 지금 흰 옷이 말하는 거에, 얘가 말하는 거에 동의하고 있죠. 그리고 얘는 녹색 옷에 동의를 하고 있고, 노란 옷에 동의를 하고 있어. 지금 두 명이 지금 얘를 말하고 있으니까 하얀색이 맞지 않을까? 두 명한테서 지지를 받고 있는 게 지금 흰 옷 한 명뿐이니까 얘가 정답 아니야? 동쪽으로 두 걸음, 남쪽으로 두 걸음. 오케이. 정면으로 먹어서 동쪽으로 두 걸음, 남쪽으로 동서남북. 아니었어! 아니었다. 저 침 맞으면 딱 봐도 죽을 것 같아. 거짓말쟁이들. 내가 그걸 어떻게 구분해? 얘 걸로 해보자. 동쪽으로 네 걸음, 북쪽으로 두 걸음. 하나, 둘, 셋, 넷. 동서남북. 하나, 둘. 숫자가 적겠다. 4. 이게 무슨 일이야? 4. 아니, 죽었어. 일단 메모장. 메모장. 노란색 4. 죽었어, 다들. 붉은 물감이 뚝뚝 떨어지고 있자. 거짓말쟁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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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얘는 진실을 말했잖아. 나쁜 새끼들. 자, 그러면 일단 저걸 다 더해야 되는데. 사실 자기소개. 떨어졌다. 18. 초록색 18. 다른 놈들은 없나? 잊어버릴 즈음. 욕한 거라니. 입조심. 쉿. 아, 이 새끼가? 새하얀 그림이 있다. 또 뭔가 있나요? <clears throat> 이 방? 4. 그림에 뭔가 있다고요? 새하얀 그림? 새하얀 그림. 잘 보니 중앙에 작게 숫자가 적혀있다. 올! 붉은색 9. 똑똑한 걸 다들. 그러네. 뭔가 있네 저기에. 와우, 똑똑한 걸. 머리가 다들 좋네요. 어디 보자. 초록색 18 곱하기 9. 180에서 170, 162. 162 플러스 하니까 166.
깔끔? 아니요. 잘 보면 보인대. 나무 사과를 얻었다. 헤이. 나무에서 자란 사과. 이제 가자. 잊어버릴 즈음. 저장하고. 이제 이걸 입조심한테 주면 되겠지? 준다. 맛있냐? 오! 뭔가 기분 나쁘지만 좋아. 좋아. 떨어지겠지. 그럴 줄 알았어, 내가. 딱 봐도 뻔한 거지. 아, 잘 가라고 인사. 저거 뭔가 기분 나쁘다? 뭔가 지나갔어. 헤이, 숨결. 일단 메모장 끄고. 오, 부금 보소. 공포스러운 이브. 훔. 문의. 아, 훔, 아. 훔, 아. 마음의 상처. 붉은 옷의 여인. 아까 있던 애 아니야, 쟤. 담배 피는 어쩌고. 마음의 소리. 오이씨, 개빠른데, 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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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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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 임마. 새끼야. 까불지 말어. 문이 잠겨, 야, 잠깐만. 좋은걸. 어이? 열쇠를 사용했다. 에헷. 책, 책. 헤잇, 헤잇. 움직이는 동화책. 읽는다. <clears throat> 잔인하다고요? 깜빡새와 갈레트레도와. 생일 축하해. 고마워. 오늘은 널 위해서 갈레트 대 로아를 만들었어. 그게 뭐야? 이 파이 안에 코인이 들어있는데 먹은 파이 안에 그걸 먹으면 그 사람은 행복해지는 거야. 재밌겠다. 그지? 자, 그럼 나눌게. 자, 마음에 드는 걸로 골라. 잘 먹겠습니다. 얌얌. 앗! 왜 그래? 뭔가 딱딱하다고? 삼켜버렸어. 77 맡긴. 분명 코인이야. 어쩌지? 코인 작으니까 괜찮아. 그럼 치우고 올게. 마마, 무슨 일이야? 혹시 서재 열쇠 못 봤니? 서재 열쇠? 그거라면 항상 그 테이블에, 어라? 코인이다. 이 코인 분명 파이 안에 넣었을 텐데 설마 어디 있는 걸까? 아빠가 화낼 텐데. <clears throat> 어쩌지?
응. 너 설마. 나도 참 깜빡깜빡하다니까. 열쇠 찾았어요. 지금 문 열어줄게. 세상. 캔버스 안의 요인들. 사람의 물건을 원한다. 어디까지라도 어디까지라도. 그럼 죽여버린 거야? 영원한 자비. 저건 회복템 같으니까 일단은 대기. 어디를 갈까요? 어디를 먼저 가야 되나? 이브가 이브를 안 해봤으면 이상하잖아. 어? 남자는 손에 열쇠를 쥐고 있다. 가져간다. 작은 열쇠를 얻었다. 개꿀? 아저씨. 얘가 아닌가? 남친이요? 아, 게리가 남친이야? 아, 그러면 또 내가 더빙을 안 할 수가 없지. <laughs> 짠, 그 장미가 어쩌고를 잃어갈 때 어쩌고를 해도 된다. 장미와 그대는 목숨의 중요함을 깨닫는 게 중요하다. 파란 꽃잎, 바닥에 피, 푸른 옷의 여인, 창문이 있다. 작은 열쇠를 사용했다. 어어. 천막 아래. 와이씨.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아, 의자가 있다. 어려운걸? 어? 아, 이런 식으로? 오케이. 확인. 이해했어. 잠깐만, 나 열쇠. 열쇠, 열쇠, 열쇠. 열쇠를 가져가야 돼. 어이, 아저씨. 열쇠 가져와. 딱 걸렸어. <clears throat> 이브님 가지 마요. 안 돼, 이브는 가야 돼. 짠. 까꿍. 새끼야, 니가 나오길 기다렸지? 멍청한 새끼. 파란 장미를 얻었다. 뛰어. 꽃병에 물이 없다. 물이 없대. 쟤 뭐 어디까지라도 쫓아온다 그러지 않았나? 파란 장미를 꽂는다. 나이스.
짠. 아저씨, 일어나. 웅, 웅. 어머, 이제 아프지 않아? 우와? 뭐, 이번엔 뭐니? 이제 아무것도 없어. 어라? 너 혹시 미술관에 있었던 사람? 그렇지. 아, 살았다. 나 말고 다른 사람이 있었어. 게리짱? 얘 남자라며요? 그렇구나. 그럼 너도 왜 이런 일이 일어난 것인지 모르고 있겠네. 내 경우도 대체로 그런 느낌이야. 덤으로 이 장미, 꽃잎이 떨어져 나가니 내 몸도 아파져서 말이야. 좀 전엔 죽는 줄 알았어. 되찾아줘서 고마워. 그래서 일단 말이야, 여기서 나가는 방법을 찾지 않겠니? 반어법이야. 세상에. 나는 게리라고 해. 너는? 나는 이브다. 이브라고 하는구나. 어린아이 혼자서는 위험하니까 나도 같이 따라가 줄게. 가자, 이브. 그래, 가자, 이브야. 깍! 어머, 지금건 살짝 놀랬을 뿐이야. 진짜야. 어쨌든 이런 이상한 것들이 있으니까 정신 확실히 차리며 가야 해. 알겠니? 게리 망치지 말래. 이른데. 아와, 이 새끼야. 뭐야, 이거 방해되네. 이브, 잠깐 물러서 주겠니? 에이, 참. 오, 그래도 꼴에 남자라 이거지? 좋아, 이제 지나갈 수 있게 되었네. 그럼 가자. 아니, 네가 끌고 가야지, 임마. 어? 뭐야, 이건. 어이, 비탄에 잠긴 신랑, 비탄에 잠긴 신부, 불행한 신부의 오른손, 슬픈 신부의 왼손. 뭐야, 신부? 신부. <clears throat> 그러게요, 힘도 세네요. 일단 저장. 커피와 케이크. 안 어울리는 게 아니라 제가 여성스럽대요, 되게. 그래서 일부러 그렇게 한 거야. 멋있게 할 수 없잖아. 오이씨, 함정이었네. 짠. 붉은 물감으로부터 곧장 남쪽으로. 남쪽이면 이쪽인데? 남쪽. 허잇, 허잇, 허잇. 미궁을 좋아하시나요? 아니요, 씹새끼야. 너 같으면 좋겠니? 벽에 한 손을 짚은 채로 나가면 언젠가는 골에 도착한다. 야! 허잇. 붉은 물감으로부터 끝장 남쪽으로. 여기서 남쪽. 누른다. 방 밖에서 소리가 들렸다. 저게 버튼이에요?
저장? 방 밖에서 소리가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많아? 어. 깍! 뭐야 이거 기분 나빠. 왜 바닥에 눈이 있는 거야? 그러게. 왜 얘만 충혈돼 있을까? 눈깔이다! 눈깔이! 눈깔이다! 눈깔이! 눈깔이가 있어요. <clears throat> 소파. 조각상? 우울. 퍼즐. 감정. 흠. 눈깔이. 흠. 나를 저격하는 거, 뭐야 이거? 안약을 얻었다. 이 안약을 가지고 가서 저 뒤져가는 눈깔이한테 주면 뭔가를 하겠죠? 안약을 넣는다. 충혈이 났다. 반짝반짝해졌어. 어? 안녕? 벽을 바라보고 있다고? 없어졌어. 통로가 있구나. 붉은 유리구슬.